어, 오늘의 생존일기 쓰겠습니다. 아니, 이 숙주나물을 씻는데, 아니 숙주나물에 그 뭐지? 숙주나물 콩껍질. 아니 콩껍질이, 아니 여기 또 있네. 아니 몇 번이야? 한 네 번, 다섯 번 씻어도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숙주나물을, 아 진짜 이게 뭐 데치지 말고, 아니 삶지 말고 삶은 건가? 뭐 하여튼 이렇게 약간 이렇게 가운데를 찍어가지고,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 얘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? 아, 아래로 너무 그렇게 해서 그런가? 어, 그래. 그럼 뒤로 좀 가. 뒤 좀 가슈. 뒤 좀 가슈. 그래. 아, 이게 뭐 몇 그램인지 모르겠네. 커다란 거, 어, 추석에 샀었는데, 그 냉장고에다 넣었었는데, 아니 씻는데, 아니 씻는 게 너무 계속 콩껍질이 뭐지? 이렇게 초록색 같은 거. 그게 뭐 한 네 번, 다섯 번 씻었는데도 계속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놓고, 아 진짜 다섯 번, 여섯 번 씻었나 봐. 그게 콩껍질도 요렇게 생겼어요. 요렇게 조그매. 무슨 녹두 콩껍질, 녹두 콩, 녹두가 콩껍질이 나오나? 그건 잘 모르겠는데 녹두 콩껍질처럼 생긴 거예요. 그래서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넣고, 가운데를 이게 파라는데 너무 많아서 가운데가 어, 파졌긴 파졌다. 물을 넣어. 물을 넣고, 이게 오래 삶으면 안 된다고 그랬어요. 오래 삶으면 아삭한 맛이 없다고 그랬어요. 그래갖고 이 분 삼십 초. 아이, 이게 이 분이 난 잘 안 되더라 이게. 어. 십 분이니까 이게 안 돼. 아래로 내려가는 게 왜 안 되지? 뭐 어쩔 수 없지. 이 분 삼십 초니까 지금 십 분이었으니까 팔 분, 팔 분이면 칠 분, 칠 분 삼십 초야겠네. 칠 분 삼십 초. 칠 분 타이머가 칠 분 삼십 초가 되면, 어, 그러면 이제 이걸 살짝 어떻게 하는지, 어, 물에 담그지 말고, 이것도 열면 안 되지. 건더기 하나가 있네. 그냥 물로 헹궈주라 그랬어요. 그래갖고, 어, 그래서 오늘은 숙주, 여기 또 하나 있다. 에이, 아까워라. 할 수 없지. 그러다 또 열면 또 망해버리는 거야. 그러면 숙주나물에 파가 안 들어가나? 어, 숙주나물에 파가 안 들어가는지 잘 모르겠고, 당근은, 당근은 어디 또 없나?
큰 거만 있네. 아, 아 당근 어제 우리 딸내미 집에서 썼었었지. 음, 그래서 당근을 한번 어, 채쳐보겠습니다. 당근 껍질 벗기고. 저는 우리 손주가 이렇게 콩나물 같은 거 완전 아삭한 거 좋아해요. 아니 고기는 안 좋아해. 고기는 안 좋아하는데 야채를 좋아해요. 아, 나 참 진짜. 우리 손주가 야채를 좋아합니다. 이걸 살짝 까고 가만있어요. 여기서 까야겠네. 자, 이렇게 하고, 야, 이게 잘랐지? 그 다음에 얇게. 더 얇게. 위험하지 않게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얇게 한번 채쳐 보겠습니다. 채치자. 아니, 채치기 전에 이걸 집어넣어야지. 이거를 집어넣습니다. 채치기 전에. 아, 새 비닐봉지에 넣어서 이 분 삼십 초. 어? 그 칠 분. 아, 이게 끓지도 않은 것 같은데? 끓었나? 아니, 조금 더 해야겠는데? 칠 분, 삼 분 될 때까지? 끓지가 않은 거야. 끓고 나서 이 분 삼십 초겠지? 아직 안 끓었어. 끓었을려나? 아니, 김이 안 나오잖아. 아, 이거 또 망치는 거 아니야? 아니, 넣고 이 분 삼십 초가 아니야. 끓고 나서 이 분 삼십 초 같은데? 그물이 금세 끓었을 텐데 이게 굉장히 만능찜 솥이라. 근데 왜 김이 안 나는 것 같지? 불이 안 켜졌나? 아니, 켜졌는데. 아, 좀 이상하네. 이거 생으로도 먹는 거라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닌가? 근데 왜 끓지를 않았어? 꺼내보고 싶은데 뚜껑이 보이는데도 굉장히 끓겠지? 이 분 삼십 초인데 지금 사 분 됐는데 왜 끓는 물이 안 보여? 이제 익은 냄새가 나는데?
뭐 생으로도 먹는 거니까 그만해야 되는 것 같은데. 어, 수증기는 나오는데. 오 분이나 됐어. 아이, 그만해. 이 분 삼십 초만 하라고 그랬는데. 아, 진짜. 오 분이나 됐어. 이 분 삼십 초 하라고 그랬는데. 아삭하지 않, 않을 것 같은데? 그러면 이거를 건져. 되는 거야? 가만 있어봐. 가만 있어봐. 됐나? 아, 진짜. 굉장히 익지도 않은 거 아니야? 뭐 숙주는 뭐 기랑도 먹는 거니까 뭐. 아니 뭐 약간 완전히 안 익은 것 같은데? 왜 물 끓는 냄새가 그렇게 많이 안 났지? 한번 물을 끓여볼까? 끓었겠지? 어떻게 끓는데? 금세 끓을 텐데 이게 뚜껑도 닫아갖고. 근데 왜 뭐 가만히 있어. 어, 끓는데 그렇게 끓진 않는 거야? 그 당근을 데워. 당근을 당근을 익혀. 아이씨. 당근을 익혀. 당근을 익히고, 어, 끓는 물에, 끓는 물에 당근을 익혀. 익히고 이거를, 아, 찬물로. 아니, 안 익은 것 같은 느낌이 드네. 아, 숙주 콩나물이 아니고 숙주라. 어, 양이 너무 많았어. 아래는 익고 위에는 안 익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게 숙주나물이. 어, 그랬나? 아, 모르겠네. 열기가 다 온 것 같지 않은데. 뒤집어졌어야 되나? 그래서 어쨌든 찬물에 열기를 씻어줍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떤가. 아삭은 한데 이 우아래가 너무 많아갖고 위에 아래 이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? 아, 진짜. 숙주나물이 뭐 어렵네. 아삭하게 무치는 게. 아삭하게 무치는 숙주나물이 어렵습니다. 어쨌든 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물기를 빼. 물기를 빼고 숙주나물. 알았어. 얘도 또 너무 많이 익히는 것 같은데? 어, 그만 익혀. 익은 것 같아. 응. 응. 당근도 익혀. 약간 조금 더 놔두자. 당근도 익힙니다. 그 다음에 어, 그 다음에 가만있어. 이거를 뺀 다음에 당근도 찬물에다 이게 헹궈야지. 당근도 이 물을 조금 쓰, 쓰라고 그랬으니까 요 물을 좀 쓰겠습니다. 요 물을 여기다 좀 담자. 자, 너 이걸로 좀 가. 가고 이 물, 요 물을 좀 써. 요 물이 좀 있어야 된다 그랬어. 있고, 요거 이제 건져서 이것도 씻어야지. 요거를 건져서 씻습니다. 이 솥은, 이 솥은 진짜 좋아. 두꺼워갖고 솥이 다른 솥을 쓸 필요가 없어. 근데 저 숙주나물이 문제가 있네, 약간. 어? 야, 이제 벌써 끝났다. 알았어, 알았어. 바로 줄게. 숙주나물도 씻어. 아니, 열기를.
얇게 채 썬다고 채 썰어졌는데 뭐 그렇게 얇게 된 것 같지는 않네. 이것도 물을 빼. 물을 빼고 이것도 넣고 아, 묻혀야 돼. 아, 진짜 어제 내가 이게 뭐 굉장히 오래된 건데 십몇 년 된 건데 어제 뭐지? 아, 과탄산소다. 과탄산소다에다가 여기다가 어, 어, 한 육십 도 되는 물에다 넣어가지고 물에다 넣어서 어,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이 수저통이랑 이 수저랑 이 과탄산소다에다 다 집어넣었어요. 그랬더니 완전 샘핑 샘핑이 된 거예요. 더 웃기는 건 이거는 뭐 십 한 오 년도 넘은 건데 이게 약간 그 뭐지 거품을 걷어내는 건데 이게 완, 완전 좀 노랬거든요. 거품, 뭐 된장 거품, 뭐 고창 거품. 근데 이게 새로 산 거 마냥 이렇게 하얘졌어요. 그 과탄산소다를 여기다 버놓고 부글부글 끓여놓고 내가 우리 딸내미 집에 갔었었는데, 아니 과탄산소다에다 이거 그랬더니 거기다 놓은 이 냄비 자체도 완전 새 거가 된 거예요. 여봐. 그리고 요것도 요거 요것도 완전 새 거가 다 집어넣었었거든요, 내가. 그걸 다 집어넣어서 완전 새 거가 됐는데 그 과탄산소다 그 물, 그리고 그게 아깝잖아요. 아까워갖고 뭐 여기도 붓고 변기에도 붓고 그랬더니 변기도 완전히 새 거가 된 것 같아요. 깨끗해졌어. 과탄산소다. 아니 그래가지고 내가 과탄산소다가 이렇게 아주 가만있어. 이거, 이거 청소하느라고 내가 이렇게 해놨는데 과탄산소다 그거 해놓으니까 어 뭐지? 바닥은 안 했어. 그 물이 좀 작아가지고. 그래갖고 저기다도 붓고 여기다도 붓는데 어 아니 완전히 그 이 냄비도 이 냄비가 완전히 새 거가 된 거예요. 과탄산소 넣고 뭐 한 두 시간쯤 있다 왔나? 그랬었어요. 하여튼 뭐 어, 저걸 만들어 보겠습니다.